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맛있는 채널 제이지의
맛있고 박웅 작가입니다.
건강 김사장입니다.
네, 11시 뉴스
오늘의 11시 뉴스. 저희 채널 제이지, 채널 맛있는 채널 제이지가 2018년 개해를 맞이해서
개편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편.
개을편. 네, 또 개편했다. 개해니까 개편한 겁니다.
아 진짜 아재 개그 이런 거 치기 싫다 너무.
보다 더 나은 양질의 컨텐츠를 우리 브로찌님들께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개편을 단행했냐. 눈물의 개편. 네.
빵을 없앴어요.
<laughs> 요리를 없앴습니다.
저희 둘이 너무 요리를 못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요리를 너무 못해.
맞아.
네, 요리를 너무 못하고.
둘 다 똥손이야.
네.
어쩜 이렇게 요리를 못할 수가 있지 이런.
요리를 이분 되게 못하는데 그거를 그렇다고 막 연습할 시간도 별로 없고. 응? 네. 그래서 저희가 요리편을 그냥 시원하게 그냥 딱 그냥 요리는 접자. 어? 힘만 들고 오히려 요리하느라고 먹방이라든가 이런데 집중도 잘 못하고, 그래서 오히려 먹방이랑 특별한 먹기 미션에 좀 더 많은 집중을 하기로 저희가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 제작팀도 일주일에 4편이나 만들어야 되니까 피로감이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네. 그 덕에 제가 특별한 미션편 막 제가 편집하고 있는데 아주 저도 죽겠습니다.
아, 근데 사장님이 편집하시는 거 되게 반응이 엄청 좋아요.
더불어. 내가 약 먹고 <laughs> 약반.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인생은 건강해야 행복하고 행복해야 건강하다. 건강이 있어서. 그래서 아니 올해부터는 2018년부터는 아 그래 우리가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주지 못할 바에 완전 브로찌님들이 약간 애정으로 봐주시는 느낌이더라고.
그냥 없애자.
그래서 그 마음이 약간 전해졌던 것 같아요. 아니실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요리편 과감하게 단행 좀 없애는 걸로 단행을 하고 대신에 먹방이랑 특별한 먹기 미션에 핵 집중.
핵 집중.
핵 집중.
그래서 결론은 뭐죠? 딱 세 줄 요약해주세요.
자, 세 줄 요약. 자, 이제부터는 먹방과 특별한 먹기 미션 이 두 가지만 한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편이 오픈됩니다. 그리고 특별한 먹기 미션은 수요일. 그리고 먹방은 웹툰이 오픈되는 토요일 11시.
먹방은 토요일.
수요일도 11시 걸로. 그리고 뭐 진짜 뭐 독자분들이 막 이런 요리 해준 하는 거 보고 싶다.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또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네.
맞아. 코하쿠토 같이 그런 신박한 거는 막 이렇게 나 방금 손 떤 거 같았어.
<laughs> 입술도 떨고 계시는데.
맛있죠? 해주셨어.
약간 상한 빵 먹는.
사랑빵? 그거 좀 만들어 드릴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좀 이렇게 요청 주시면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맞아요.
소통하는 우리 맛있는 채널.
괜찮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끝냅시다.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너무 많이 오버됐어.
볼거리들이 줄어들어서 좀 죄송하긴 한데, 네.
너무 사장님 말이 너무 많아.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빨리 양해 같이 부탁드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웹툰 순위 낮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브로찌님들 개해 새해 복 많이 받아.
왜 반말하세요?
<laughs> 많이 받아요.
많이 받아요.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